와, 날씨 어때 좋다. 어? 몽키가 싸우고 있다고? 아, 웃긴다. 어머, 진짜 되게 커. 음식, 이거 여기 베란다에 뭐 음식 같은 거 넣으면 안 되겠네. 올라오겠네. 음. 과일 맞네, 과일. 맛있다고? 어, 음. 맛있다. 되게 맛없게 생겼는데? 음. 이야 어, 됐다 음. 그, 나카먹래 이건 원래 반숙이랑 찍어 먹어야 맛있는요야이시켜먹박내줘야지 너무 음. 맛있어 고 달달한이 엄청 이치토스트맛있어 어.. 그럴 때는. 잖아트 찾으려고 한거 아니었어? 내가 찍어먹어봤어 찍어먹어라왜 아, 자기 물 안좋아하니까 <목소리> 음, 뭐, 어떻게 먹거 너무 둥둥 뭐가 떠다니는데 괜찮겠지? 어우, 샤워. 아니, 매워. 매운맛 있어. 쓴 맛과 매운맛. 먹지마? 응. 맛은 봐봐, 너. 아, 내가 너무 아침부터 먹어볼 야, 나 누가 김, 그칵테일에 김치찌개 뿌려, <laughs> <laughs> 뿌려 놓은 것 같아. <laughs> 오빠 김치찌개 좋아하잖아. 먹어봐. 땡큐. <laughs> <Thank you. 웃음> 뜨겁다. 어? 아 날씨는 진짜 좋은데 뜨겁다. 나 저쪽으로 가야 돼. 음. 원숭이. 어디? 원숭이. 아, 오지 마. 멀리서 찍을 거야. 아, 왜 와? 오지 마. 멀리서 찍을 거야. 어, 오빠, 너무 다가온다. 너못 뭐 뺏길 거없 뜻? 아, 어, 몰라. 내 머리 위로 올라올까 봐 걱정이다. 어, 왜 이래? 왜 이렇게 가까이 와? 자기 길 가는 거였어. 미안해, 원숭아. 공격하러 오는 줄 알았어. 오빠 갑자기 악어 본다니까 갑자기 텐션 올라가는 거 이렇게 웃겨. 이렇 해서 이렇게 오는 건가? 이거 한거 너무 웃겨가지고 어? 아거 농장 간다고 아거 어디 었냐고 아니 아거랑 사진 찍는 거 오빠 안할거 같아가지고 추가 안 했는데 하고 싶었어 그거 네. 아 그런 거야? 오 미안해 악어 놀고 있어. 어 맞아 맞아 오 미안해 안에서 추가할 수 있다니까 그거 추가해서 하지 랐는데난 그거 오빠 무서워서 안할줄 알았지 오. <laughs> 좋아 진짜야? 저거 아니지? 진짜야? 진짜라고? 그 진짜라고? 꼼짝도 안 하고 있는 뭐 이걸. 아니 우리 올라가서 아기 크로커다일 밥 주는 거야 했는데 빨리 가서 하래. 이거 스티커 보고 알았대. 아 어, 저기? 어 그런가 봐. 빨리 가서 밥 주고 오래. <laughs> <laughs> Baby crocodile. Yeah, perfect Okay. okay. How, how do we feed? Yeah, I w i s h o h s u r e Okay. The hook over here. Yeah. Take one chicken, put it inside, mm -hmm. and then lock h Oh, okay. When you have to change, open. 아 오케이 오케이 뭐 잡아달라고? 오 왔어 <laughs> 어머 야야야야 야, 야. <laughs> 이거 <이게> 못잡아 <laughs> 못잡아? 여기 물에 담가놔요 여기 오힘 오, 엄청 세왜안 끊어져? 오. 오, 우와. 우와. <웃음> <웃음> 야, 어, 힘이 세네. 어. 뭐야 이거는? 여기서 사진 찍는 거 아니야? 그런, 모르겠어, 그런 거 같은데? 그런 거 같은데? 아 맞는 거 같아. 3년밖에 안 돼. 나 거래. 물어봐야겠다. 자기 사진 찍고 싶다 했잖아. 아 어떤 걸로 할래둘이같이 하는 거 혼자 하는 해야, 같이 이거, 이거. 하고 이이 이거, 이거, 것 같은데? 그래야 재밌거데 알았어 이이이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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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 이거, 이이이 보통 이거 Yes. Yes. 오빠 이렇게 이렇게 감사하게 고리서는 정리해 Yes. So, okay. 자, 여기 거기. 레터비체인 줘보게. 오, 아이가 이렇게. 네. 오케이, 1, 2, 3. 나 1분에 뺀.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얌전하다. 전 나온 것 같은데? 와우! 그레이, 땡큐. 요 나도 저 비디오나. 가자. 어 이거 쉬어야 진짜. 아, 오케이. 땡큐. At 2:45 later we have a picture t h yeah. 2시 45분에 저 뒤에서 무슨 쇼를 한대. 뭐 봐야지. <웃음> 봐야지. <laughs> 이 아주대 이러고 있는데. 그러니까 근데 입을 어. 좀덜 벌리고 있어 아까보다. 그렇 아니 꼬리가 어떻게 잘려 오빠? 싸워가지고 잘렸겠지. 어 너무 무서운데? 불쌍해 어떻게? 어 저기 적혀 있는 거는 태어날 때부터 꼬리가 없이 태어난데. 어 그래서 꼬리 없는 아거레. <목소리> 교육해 주는 사람들인가 봐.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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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이 꺼냈어. Before we start our demonstration, it's very important, we need to make sure this floor is being wet. That is because crocodile is too gladdened animal, so we need to respect them. Oh, <laughs> now you can see the actual size of Burjang Raya, 22 years old. 다리를 다 뒤로 만드는 decoration. 거래. 왜냐하 혹시나 공격을 할 경우에는 저 다리랑 이런 거를 한 시간이 필요하니까 그 공격 시간을 늦출 수 있잖아. Alright, ladies and gentlemen, for the first attempt, Mr. Sean will try to kiss crocodile mouth. And now you can focus a n the snout and get ready. I to Mr. Shah For the next attempt, Mr. Zani will try to lay down on the crocodile bag. For your information, crocodiles have very thick skin and also can hold up more than 10% from their own body weight. That's why Mr. Zani can lay on the crocodile bag. 찍으라고 온거아니새 <laughs> 새끼 야구가 탈출한 건 아니겠지? 네. 얼른 가, 무서워 스마트 <laughs> 좋아, 저거 보는 <적어보는> 것도 좋아 보통 <laughs> 걸 사야 돼750 응? 자 자기 그 찾고 있다 있어? 여기 로에설러스 여기 515네. 거기랑 상상. 거기 약 공항 면세점에서가 1060이었잖아. 더싼 거지? 이게. 한국 걸로 아, 비교를 해봤는데 한국이 18만 원이거든? 면세점에서 저게 얼마야? 3 5 5 0 근데 이거 용량을 봐야 돼얘 1리터고 아마 아 1리터네 어, 우리 면세점에서 파는 거 750인가 아, 그럴 거야 아, 네. 그러면 이게 더, 더 싸지 아, 맞네 이거 발렌타인 30년도 사람들이 좋아하긴 하는데 아, 네. 저거는 가격이 명하잖 이거 45만 원이거든 한국에서 그 면세가격으로 700ml가? 어... 어... 보자 어, 700ml가? 근데 지금 여기서 그냥 높은 환율이라고 해도 485,000원? 만 이거는 한국이 더 싸네 아, 아니구나 아, 얘도 700ml네 그러니까 이건 한국이 더 싸고 잘 봐야 돼 물론 지금 내가 본 거는 면세가격이야 한국도 자 건네 해도 낫. 진리 다거 여기 있다 그그 베리스 초콜릿이 여기 좀 유명하다 고 그랬는데. 옆쪽에 아니야. 이쪽에 다 있어. 베리스 초콜릿 찾아봐. 티라미수 초콜릿 저기 있다. 저 기둥에 있는 거. 이러고 오빠. 이거, 이거, 이거. 똑같은 거야. 통이 다르네? 아, 맛도 다르네? 이거 6.9네, 다. 여기 있는 거. 7링겐. 2100원? 베란다로 나와봐봐. <laughs> 뭐해, 너. 방에서. 어, 어. 어, 원숭이. 어머, 어떻게 어떻게 내 머리 위로 오는 거 아니야? 아, 얘 되게 가까이서 보니까 징그러. 어 <laughs> <오>, 웃기게 생겼어. <laughs> 어떻게 긁고 난리 났어? <laughs> 오빠 사진 찍고 있지. Hello, how are you? Very good, man. Yeah, m e you. e going to the k a e tonight, 달치가 미쳤어, 오빠. 나 빨리 이거 하고 놀러 가자. 배도 좀 고플려 그래. 오빠 안 고파? 어? 살짝. 살짝 고파? 근 저기 수영장에서 밥 먹자. 난 코코넛도 먹을 거야. <laughs> 혹시 그림이야? 무슨 일이야? 오 어, 날씨가 더 좋네. 와 일하면서도 이 뷰를 보니까 더욱더 일이 하기 싫어지는군. 와 엄청 덥겠다, 그지? 그 파라솔 있는 썬베드로 가야 돼. 난 어제 없는데 하긴 했거든. 근데 나는 어제 구름이 많았어. 헉, 오빠 좋아하는 인거 엄청 많다. 어, 어제보다 더 덥다. 확실히. 아니, 여기 위에 말고, 저 앞쪽에 가자. 여기는 파라솔도 없어, 심지어. 내가 어제 여기 누워 있었어. 내가 본 자리가 있어. 이 수영장 쪽 말고, 이 자리가 좋아 보이던데. 아, 역시 사람이 있어. 이 자리들이 좋았는데. 어, 안돼 저거는 옆에 아기들 풀 자리야. 어디 앉아요? 어? 어? 그 저쪽에 저 위에라도 앉을까? 어. 그러자. 저기 어떻게 저 어떻게 가야 되지? 저기로? 이거 가져왔는데 두 개? 어. 두 어. 개? 나는 나는 네개 어제 두개 가져왔어. 밑에 깔고 하나는 말리게. 여기 어떻게 건너가? 풀장 들어갔다가 나와야 돼. <laughs> 불편하지 않니? 근데 여기는 절대 못 있어. 파라솔이 없어서. 내가 건너가? 오빠, 내가 같이 들어줄게, 잠깐만. 물 안경 안 가져가도 돼? 저거 나 안경 끼고 갈게. 응. 오빠, 저거 봤어? 왕큰 두리안. 엄청 세서 머리 다 빠질 것 같은데 오빠 나 다녀올게? drinks for that see? Uh, say, uh, even food? even food? Uh, yeah. uh, fun food, food. No, only drinks. <웃음> uh, <웃음> 오빠. 음료는 되는데 음식은 안 된대. 아니 아니 여기 자리가. 이 자리에서는 음료밖에 못 먹는데. 여기 아 나도 그 생각했어. 여기 어떻게 지나가? 음식 들고. 그래서 이따가 배고프면 저기로 자리 옮겨 가지고 먹자. 바 자리에서 먹어도 되니까. 오케이? 아, 근데 배고파. 근데 이때 음료 어떻게 갖고 올지 궁금하다. 그럼 다 적셔서 들어온다는 거야? 아니면 나보고 여기 받아오라는 거 아니야? 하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말까지 걸어서. <laughs> 아왜 친절하게 이것저것 얘기해 주는데. 고마워. 아 어, 뜨거. 발이 너무 뜨겁다. 이한 손으로 내가 들을 수 있을까? 안 되겠다. 뭐라고? 몽키랑 같이 수영하고 싶다고? 아니 별로 <laughs> 괜찮아 나는 아니야. 아니야. 자, 코코넛좀 맛볼게. 어, 어, 어. 왜냐면 맛이 없으면 아, 얘기해달라 그랬어. 땡큐. 뭐래? <laughs> 몰라? 모르는데 왜 오케이 했어? 어, 근데 점, 오빠 배는 안 고파 지금? 점심? 어, 그래? 그래좀 일찍 저녁을 먹을까? 맛있네 맥주. 맥주? 나도 마셔봐도 돼? 어 오, 맛있다 이 여름 날씨에 너무 먹어야겠다 보빠 어, 이것도 되게 달아 어, 먹어봐 음. 달지? 좀 첨가한거 아니야? 이렇게 달아 원래 아니야 아 그런가? 근데 첨가한 맛은 아닌데 근데 되게 달아 아, 이사 다 하셨어요? 그러니까 식혜까피자 하나? 먹고 싶다. 어, 나 배가 너무 고프네. 딱 하나만 시켜서 나눠 먹자. 아, 완샷을 때려버리네. 시원해. 레몬 맛 나지도. 노 no? 아이스틴인데? 아이스티라고 했잖아 레몬만안 나는데 그래? 예, 그거야 땡큐 맛어예 그럼 즐거 땡큐 오, 키 되게 큰데 피자? 가볍게 <laughs> 피자 먹자고 했는데 <laughs> 엄청 크다 <laughs> 야, 그때 코알로프에서 오빠 시킨 거 그런 건줄 알았지 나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초록색깔. 초록병을 좋아하나봐 나는. 그리고 간다. 오고 씨. 매워 죽는 거 아니야? 슬라스 띄워줄까? 사진을? 응. 굳이 이렇게 이꼴로? 응. 아니야 괜찮아. <laughs> 괜찮아. 빨래 올라오고 시선고 막. 아니 근데 이제 시작할 텐데 왜 우리밖에 없어? 아 그렇지. 다 <laughs> <laughs> 아, 깨졌어 원래 잘 깠는데 오늘 왜 그렇게 됐지? 우리 오빠 왔다고 퍼포먼스 해줬네 그래도 맛있어 이거 얼마나 이따 다 같이 짠할 거야 우와 저기 해지는 거 되게 예쁘겠다. 그렇지 오빠? 어? 저기 해지는 거더 예쁠 것 같지 않아? 헉, 여기로 건, 건너가 볼까? 모래 밟지 말고. 근데 이거 모래 다 털리는 모래여가지고 괜찮아. 뭐라고? 가지 말까? <laughs> 바로 가지 말까? <laughs> 음 물이 안 투명해. 노래 불러줘? 저게 껍질 묶고. 나 찍는 거야? 그래, 잠깐만. 뭐 있나 보자. 식당에서 주는 거고, 여기서부터. 음, 이런 거는 아니고, 이제 뒤쪽에 있어. 여기서부터야. 이거는 브렉퍼스트니까 안 되고, 여기서부터. 아, 이거? 어, 여기서부터 되기는 하는데, 얘는 브렉퍼스트야. 되기는 하는데, 아침 메뉴고, 막 계란이랑 빵 같은 거. 여기서부터 이제 시키면 될것 같은데. 음. 다 하나 읊어져 하나 하나씩. 어디서부터가? 응? 아까 내가 해줬잖아. 꼬지 같은 거 먹어볼래? 응. 좀 그런가? 별로 먹을 게 많지 않다. 그래도 이렇게 나 먹고 싶은 거 있게 한번 볼게. 음, 이거 요리가 별 맛있는 게 없네. 그래서 내가 식당 가서 먹자 했는데 내가 방에서 시켜 먹는 거 있잖아. 응. 또 의외로 맛있을 수 있어. 한번 볼게. 와우. 안녕하세요 안 이브닝. 이게 시킨 게다온 건가? 아 그런가 보다 여기요? 네 오케이 결혼기념일이니까. 네. 왜 이렇게 찍어지 이렇게 찍어줘. 이 하나, 세. 오빠 그쪽에 찍어봐. 나왜 이렇게 부게 나? 카메라 닦아야 되나? 너무 뿌옇지. 그래? 먹자. 아 이런 거 소스도 있어. 오빠, 토마토 소스다. 얘, 얘 찍어 먹어요. 그니까 드디어 우리 여기 말레이시아 와서 토마토 소스 처음 봤어. 결혼기념일에 잠옷 입고 참석해서 죄송해요. 먹어봐요. 또. 옛날에 우리 시그니얼에서도 이렇게 막 먹었었는데 그지 기억이 잘안 난다. 그때도 결혼기념일이었는데. 찐하다. 응? 우리 겨녀, 결혼기, 결혼한 지 7년 됐어? 7주년이네? 결혼 7주년 축하해. 고마워. 자거 이거, 이거, 이다 이거, 이크 이거, 이 이거, 는 이거, 가져가지 말라고? 그냥 가 이거, 고 그냥? 거중에 신발 같은 거 이거, 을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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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거, 이이 가방 좋지 않아? 뭐가 불, 불편해? 이거 나가면서, 아, 이거 100링개 주세요 하면 어떡해? 야, 부자야? Good? Good. 굿. 굿. Perfect. 응, 5분만 쉬었다 가자. 왜 2시 50분 비행기야? 몇 시인데? 몰라. 1시라고 지금? 그러면은 보딩까지도 1시간 반이나 남았네 커피칩을 갈래? 커피, 여기. 아... 커피 아니 음료? 커피가 어, 신기하잖아. 커피 한잔 할까? 우리 아침에 먹은 거 너무 연했잖아, 그지? 여기 좀 진할 걸코스타커피내 거다. 오빠 가져라, 가져. Thank y 와, 엄청 달아. 어우, 너무 달다 여기 차이티. Mm -hmm. 풀렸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몰래 말해? 그냥 그래. 국내선이라서 더덜 빡세긴 한데, 내가 듣기로는 여기 48시간 있었는지를 증명해야 된다고 그랬거든. 술 사고 이러면, 그리고 술 영수증도 있어야 되고. 근데 전혀 하나도 안 봤지. 갑자기 오빠 떠나려니까 날씨가 흐려졌어. 그지? 희한하다. 날씨 요정 떠난다고 날씨 흐려지는 거야? 버스 타러 가는 것 같아. 차야 는데아올 <laughs> 어. 때보다 의자나 이런 게새 거야. 어너 깨끗해. 이래 진짜 모를 것. 무슨 일이야? 안 되겠다. <laughs>